제10회 하찬석국수배 영재 최강전의 우승자 김범서 3단과 우리나라 최강자 신진서 9단의 기념대국입니다. 이 하찬석 국수배는 원래 1회, 2회 때까지는 영재팀, 그러니까 신예기사팀 대 정상팀 이렇게 단체전으로 했는데 그 순서를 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재팀끼리 그 1, 2, 3위 순서를 정하는 거를 갖다가 비공식 대국을 했습니다. 그때 우승한 게 신진서 9단이에요. 그리고 3회부터는 아예 공식 대회로 그 아예 신예 대회를 치르고 1, 2, 2위와 그 정상팀이 그 뭐랄까 그 지도대국식으로 이벤트를 하는 그런 대회를 했었는데, 그 대회에서도 이제 신진서 9단은 거의 정상한테 이기고 나중에 이제 3회까지 우승을 한 다음에 신진서 9단은 좀 더 출전할 수가 있죠. 만 18세까지 출전할 수 있는데 2016년부터는 아 이제 내가 신예 기사라고 볼 수는 없지. 왜냐하면 이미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을 하기 시작했는데 신예 대회 계속 나가는 게 좀 그렇다 그랬는지 아예 졸업하고 본인이 출전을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이 대회는 만 18세 기사까지 출전할 수 있는 대회예요. 그러니까 올해가 2022년이니까 2004년생까지 출전할 수 있습니다. 김범서 3단은 작년에 입단했지만 그 나이가 올해 벌써 만 18세가 돼서 딱 한 번 출전 기회 올해 얻어서 한 번 출전 자격이 처음 주어져서 한 번 출전했는데 그때 우승하고 바로 이번에 이제 졸업하게 되는데, 평소에 신진서 구단의 열렬한 팬, 그러니까 롤모델이 신진서 구단이다. 그래서 매번 인터뷰 때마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승자 기념으로 신진서 구단하고 대국하게 됐는데 이제 성공한 덕후, 성덕이라고 그러죠. 오늘 성덕으로 신진서 구단하고 직접 대국을 하게 됐습니다. 자, 자기의 롤모델하고 바둑을 두면 어떤 기분일까요? 예, 바둑같이 한번 보시죠. 신진서 구단의 흑번입니다. 예, 요즘은 더미 6집 반 시절에는 흑이 100보다 조금 불리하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김범서 3단이 100이기 때문에 더 불리한 건 최소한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유리하다면 유리한 거죠. 자, 요렇게 끊어가는 것. 요거는 축머리가 좋을 때만 둘 수 있는 건데요. 이 축머리가 좋아서 이렇게 단수치게 되는 요 좌하귀 정석은 백이 약간 이득입니다. 정말 너무 조금이라서 뭐 이득이다라고 말할 것도 없을 정도긴 한데 그야말로 만큼 이득이라서 가급적이면 백은 이렇게 정석을 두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는 넘고 따내고 이쪽을 두는 건데 이런 식으로 지금 신진서 구단이 수순을 비틀어서 먼저 붙였어요. 축머리를 둔 거죠. 그러면 따는 게 정수입니다. 따는 게 정수고요. 이렇게 넘으면 여기 한 칸 띄어서 살려야죠. 그때 이렇게 넘는 건데, 이렇게 두는 걸로 아까 백이 약간 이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요만큼 이득 보고 바둑이 출발하는 겁니다. 당연히 흑도 못 둘 게 없죠. 뭐 실수한 게 없으니까 이러고 그냥 바둑을 두는 겁니다. 그런데 실전은 요걸 백이 젖혀서 받았거든요. 축머리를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냐. 그냥 넘는 건데 왜 여기다 축머리를 이용하냐 하고 둔 거예요. 그런 거는 이제 패기에 넘치는 수긴 한데 이렇게 되면 백이 좋아지는 건 별로 없습니다. 당연히 신진서 9단이 여기를 젖혔고요. 이때 요 딴 거는 정수입니다. 더 이상 이렇게 축머리 공방전 하다가 이상하게 엮일 수 있기 때문에 따는 게 정수고요. 원래 여기서 흑이 그냥 넘으면 요렇게 교환된 게 백이 이득이 아니에요. 흑이 이득입니다. 다음에 이제 여기 빠지면 단수 치고 나갈 때 요거를 막 있습니다. 그리고 단수 치고 여기 단수를 치겠죠. 요걸 이어주는 게 아니에요. 요걸 이어주면 흑이 모양이 구겨지기 때문에 여기 꽉 막고 넘을 때 이렇게 한 칸 띱니다. 그러면 요걸 안 딸 수가 없거든요. 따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우변을 두 칸 벌리면 이 백은 그 우변에서 한 칸 뛰어나오는 걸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여기다 둬서 이 흑넉점을 공격하는 건데 이렇게 진행되는 게 흑이 약간 이득이에요. 아까 진행보다 0.2집, 0.2집도 이득이냐. 굳이 따지자면 이득이라는 거지 다 한 판의 바둑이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건데 그걸 안 하고 신진서 9단이 이 단수를 쳤습니다. 사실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백은 이걸 안 받고 귀를 이렇게 빠지는 게 원래 좋아요. 신진서 9단도 당연히 알 텐데 한번 후배기사, 자기를 좋아한다는 후배기사의 실력 테스트 겸 이렇게 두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를 빠지면 다음에 흑이 이곳을 두고요. 귀를 잡고 이거 빵 따내고 이때 백이 이제 하변을 두면 요거 잡고 이렇게 우하귀에 다가서고 어깨 짚고 뭐 이런 바둑이 되는 건데 뭐 이렇게 되겠죠. 뭐 이쪽으로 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는 건데 백이 약간 좋습니다. 요거는 1.3집 정도 좋으니까 백이 기분 좋죠. 즉 우상귀 흑이 잡은 것보다 백이 좌하귀를 제압한 게 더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단수라고 빵 따냄이기 때문에 단수를 무조건 이어야 된다. 그런 고정관념을 버려야 되는 거죠. 이거 빵 따냄 주더라도 세력은 어차피 한 덩어리고 여기도 빵 따냄 나도 했으니까 빠져서 실리를 챙겼으면 백이 좋다. 뭐 이렇게 두는 게 있고요. 백은 실리를 민감하게 생각한다면 요걸 따냈을 때 이렇게 젖혀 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럼 그 대신 하변은 흑이 두는데 이거 둘 때 요 정도 날일자로 둬서 좌상기를 챙기면 이것도 비슷한 정도로 흑이 나빠요. 그러니까 백이 좋죠. 한 1.34집 정도. 그러니까 이것도 백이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흑은 이 모양 하나인데 모양이 너무 하나라서 큰 모양이기 때문에 다 집이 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흑은 이런 빵 따냄이 있고 세력이 좋다 해서 흑이 꼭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이었어요. 그리고 돌이 뭉친 다음에 이렇게 된다면은 지금도 여기를 빠진다. 둘 수는 있는데 이걸 막히면 요 돌이 너무 갑갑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에 와서는 이렇게 한 칸 뛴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넘어가면서 흑이 양쪽을 다 뒀죠. 넘는 것도 하고 이쪽도 어느 정도 하고. 그래서 흑이 약간 기분 좋은데 기분 좋다는 건 진짜 조금입니다. 여기에서 이거는 둬야 되고요. 흑 세력에 이제 견제를 하는 귀 굳힘도 하고 아주 좋은 자리죠. 이때 신진서 9단이 여기를 뒀고요. 두 칸 벌렸을 때 원래는 이걸 움직이라는 겁니다. 인공지능이 석점을 움직이라는 거는 뜻밖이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석점을 움직인다는 게 이게 패석 같은 돌을 왜 움직이라는 거냐 하고 봤더니 이게 패석이 아니더라고요. 여기 이으면 단수에 이어서 양단수가 있으니까 하나를 보강해야 되는데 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올라가면 상변 벌릴 때 이렇게 우변을 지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세력이 되고 여기 끊는 수도 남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한 0.4집 불리하거든요. 요 정도 차이는 사실 사람 바둑에서 그냥 5대5 바둑이에요. 이러고 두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조금 이거 아까 빠져놓지 않아서 불리하게 됐던 거 그걸 다 만회하면서 바둑을 5대5로 만들 수 있는 건데, 김범서 3단 생각은 요 자리, 여기 요거 한 칸 밑에 자리, 요 자리에 흑이 오는 게 너무 싫다라고 생각해서 이걸 다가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신진서 9단이 요거 하나 붙여놓고 이 자리를 밀어갔습니다. 이게 두터운 자리죠. 두터운 자리긴 한데 흑은 그냥 여기를 제압하던가 아니면 뭐 이쪽을 이렇게 둬서 제압하던가 해서 요 석점을 제압해 놓는 게 더 커요. 이쪽이 움직이는 게 아까 꽤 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쪽 석점을 제압하는 게 훨씬 더 큰데 신진서 9단이 두터운 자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백이 이쪽을 돈데 사실 이 수도 여기 움직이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둬서 이제 새로운 신천지 개척 나선 거죠. 그리고 흑이 소목에 두 칸 높은 굳힘하면 이 앞으로 다가서는 수는 누구나 두고 싶어하는 자리죠. 그리고 여기를 원래는 위쪽으로 보강하는 게 더 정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강하는 것도 뭐 거의 비슷한 의미니까 약간 효율이 떨어진다는 건 인공지능의 얘기지 다른 관점에서는 비슷합니다. 자, 그랬더니 여기를 붙였어요. 그런데 실전에 이쪽 중앙 쪽으로 젖혔거든요. 그런데 인공지능이 어떤 때는 왼쪽 중앙 쪽, 어떤 때는 귀 쪽, 이쪽 오른쪽으로 젖히는 거를 얘기를 하는데 보통 비슷해요. 근데 지금 장면에서만큼은 이 귀 쪽으로 젖히는 게 정수다. 거의 한 집 차이 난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받을 때 단수 쳐서 나오고 이으면 넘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밀면 한 칸 뛰고, 그럼 여기 나와서 끊는 게 있으니까 보강하는데 코 붙여서 두 점을 제압해 놓으면 여기 둘 때 이런 식으로 우변만 견제하면 하변 흑세력이랑 집이 좋아서 요게 흑이 한 집 정도 우세한 흐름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실전은 이 왼쪽 중앙 쪽으로 젖히니까 늘고요. 이렇게 호구를 쳐서 이렇게 지키니까 바둑이 5대5라는 거예요. 바둑이 완전 5대5가 된 순간인데 이 단수는 절대거든요. 여기서 패로 받은 수가 또 실착입니다. 김범서 3단이 국후 인터뷰에서 바둑 어떻다고 생각했냐 그랬더니 바둑은 그냥 둘 수 있는 괜찮은 흐름이었다고 생각했는데 패싸움을 하면서 망했다. 즉 패싸움을 한 게 안 좋은 거예요. 여기서 패싸움 할 게 아니라 여기를 그냥 밀어야 합니다. 밀고 요걸 따면 요거 하나 젖혀서 이렇게 받게 하고 요건 나중에 이쪽 단수 쳐서 활용하는 것, 그 뒷맛만 남겨놓고 여기를 빠져요. 그러면 이제 석점을 잡을 때 상변에 두면은 실리적으로 백이 우상귀도 챙기고 좌상귀도 챙기고 있기 때문에 별로 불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빵 따냄이 있어서 백의 세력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뒀으면 바둑이 5대5로 다시 회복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여기를 싸움을 안 하고 그냥 내버려 두면 5대5가 되는 건데 실전은 패싸움을 했잖아요. 근데 팻감이 없어요. 마땅한 팻감이. 흑은 팻감이 꽤 많습니다. 여기서 요 팻감, 요거는 괜찮은 팻감이에요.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자, 늘 때 패를 땄죠. 그리고 요 팻감 무조건 받아야 돼. 이거 뚫리면 바둑 뭐 흑의 승률이 98% 막 이렇게 됩니다. 패 해소하는 걸 안 돼. 이게 너무 큽니다. 그러니까 받았죠. 그리고 딸 때 백이 팻감으로 요걸 써야 돼. 이게 별로 손해가 없는 팻감입니다. 있게 하고 이건 받아야 되거든요. 흑도. 그리고 따면 요런 팻감을 쓸 수 있어요. 흑도. 손해를 안 보려면. 그러면 요거 두고 딸 때 이렇게 좌하귀 팻감을 7로 두는 게 정수예요. 그러면 이제 안 받겠죠. 그때 귀를 젖혀서 이걸 나오는 거는 이렇게 된 다음에 이쪽 살리고 또 중앙도 막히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무리고요. 흑은 그냥 두 칸 벌리는 정도인데 그때 그냥 여기 내버려 두고 어차피 또 밀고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나오면 아래쪽이 닫혀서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해놓고서 그냥 큰데 요런 데 두면 이거는 뭐 백이 이미 패를 걸어간 순간 나빠졌기 때문에 조금 불리하긴 하지만 뭐 한 집 반 정도 차이예요. 한 집 반 정도 차이 뭐 충분히 둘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 바둑은 역시 5대5라고 할 수 있는 그 범주 안에, 그 5대5라고 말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는 정도의 손해입니다. 근데 실전은 팻감을 이쪽으로 늘었어요. 이게 좀 큰 실수입니다. 당연히 안 받고요. 여기서도 지금은 이쪽 관계로 두 점 잡히는 뭐 이런 관계가 있어서 받아야 돼요. 이거를 안 받으면은 흑이 여기를 뚫고 여기다 갖다 붙이면 두 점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받았는데 막을 때 이렇게 둘 수가 없습니다. 여기다 치중을 하면은 수상전에서 백이 좀 곤란해요. 그래서 여기를 젖혔고 붙여갖고 이렇게 활용하고 나니까 이 넉점을 먹은 게 약간 제자리 걸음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면서 하변에 흑이 선착을 하니까 흑이 한 석집 정도, 세 집 정도 이제 앞서는 그런 바둑이 됐거든요. 그리고 여기 밀어갔는데 이 자리는 좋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신진서 구단이 어깨 짚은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런 게 블루 스팟인데 신진서 구단이 진짜 신공지능이라는 별명답게 이런 블루 스팟 자리를 거의 시간도 안 쓰고 따박따박 찾아냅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이 놀랍다라는 거죠. 이 김범서 3단도 만만치 않게 잘 뒀어요. 이거 응수하지 않고 여기다 두는 게 정수고, 원래 흑이 이렇게 둬서 조금 더 크게 잡아야 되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뒀거든요. 이 한 칸의 차이가 한두 집 차이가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세 집 이렇게 좋을 게 이제부터는 한 집 반 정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살리고 여기 상변 받아야죠. 안 받으면 단수 치고 늘면 다 잡힙니다. 그래서 받았고, 백이 원래 여기서는 이런 정도, 요런 정도, 요런 정도로 삭감하는 게 이제 급소라고 하는데 이거 너무 어렵죠. 이게 여기가 중앙의 블루 스팟 찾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김범서 3단 이렇게 삭감했고, 이게 가장 보통의 수죠. 받아주니까 원래 여기서도 여기를 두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젖히면 이렇게 날일자 날일자로, 그리고 여기 붙이면 요거 하나 선수하고요. 요거 붙여서 이렇게 굴복시키는 것도 선수, 뭐 한 점 잡으면 이 흑대마 도망가는 것도 선수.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둬서 이렇게 치면 활용을 했잖아요. 요걸 죽이더라도 활용하고 이제 이쪽 젖힌다든가 하면서 두면은 이게 한 집 반 정도 불리한 바둑. 한 집 반이면 뭐 사람 바둑으로는 5대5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 정도 차이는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를 뒀거든요. 그래서 이수에 대해서는 신진서 9단이 당연히 강하게 공격을 가서 압박을 할 줄 알았어요. 그럼 좀 깝깝하잖아요. 여기 급소를 맞았으니까. 근데 신진서 9단이 이렇게 젖혀졌습니다. 그러면 숨통이 트였죠. 그래서 여기가 백이 만회할 수 있는 찬스예요. 아까처럼 여기를 젖히고 끊을 때 단수 쳐서 따기 하고요. 요건 이제 다 활용 끝났으니까 여기 하고 이런 거 활용을 하고 나서는 중앙으로 도망가면 한 반집 정도 불리합니다. 반집은 진짜 5대5죠. 반집 불리한 거 갖고 뭐 어떻게 압니까? 바둑은. 긴 거죠. 근데 실전은 이거 버리는 게 어렵잖아요. 버리는 게 어려우니까 살려요. 살리면 크게 공격을 당합니다. 자, 이렇게 신진서 9단이 급소를 계속 때리면서 블루스팟만 두면서 공격을 해오니까 김범서 3단도 블루스팟으로 응수하면서 대응을 해요. 그래서 잘 뒀습니다. 여기까지. 요 장면이 중요하고 실전에 여기다 뒀는데 이수가 패착입니다. 잘 두다가 갑자기 패착이 느닷없이 등장했어요. 지금은 이 돌이 워낙 약해서 이렇게 입구 보강을 해야 됩니다. 공격하면 입구자로 나오면 괜찮아요. 요 백대마가 탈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데 두고 요거 하나 밭전자 한번 째놓을 수 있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젖히는 건데, 이렇게 하고 두면 물론 요건 선수 당하고 흑도 이제 이쪽 중앙 지키는 거 선수하기 위해서 이런 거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지켜놓으면 흑이 우세하긴 해요. 한 집 반. 아까 얘기했던 한 집 반 정도 우세한 진행이 이겁니다. 근데 실전은 여기서 이 젖혀갔거든요. 받아주면 이득이다라는 건데 당연히 신진서 구단 안 받죠. 반격을 해서 공격을 하는데 이때부터 백대마가 그 빈사 상태에 놓이죠. 끊어갖고 이렇게 딱 두니까 살 길이 막연합니다. 이게 어떻게 살립니까 이거? 한 집 모양도 제대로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나 단수 쳐놓고 빠져놓고 한 다음에 여기서 원래는 그냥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이것도 호구쳐서 지켜놓으면 살리기가 좀 쉽진 않아요. 거의 어렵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도 그렇게 뒀어야 되는 거를 이걸 나가서 요 빈삼각 나간 모양 자체가 좋지 않잖아요. 그리고 여기를 늘었는데 여기서 그 사실은 그냥 이렇게 신진서 구단이 받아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상대한테 마지막 반성할 기회라 그러죠. 반성해서 조금만 줘 하고 요런 수를 자꾸 둬요. 그러면 원래는 여기 늘고 요거 이렇게 해서 요 아래 두 점 주는 게 정수입니다. 그러면 6집 정도 불리해요. 6집 불리한 상태로 끝내기를 해라 하고 신진서 구단이 강요한 건데 그 김범서 3단이 거부하죠. 있습니다. 그때 한 번 더 반성할 기회를 줘요. 자, 마지막이야. 이번에도 안 둘 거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두면 여기 갖다 붙이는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겠다고 신진서 9단이 둔 건데 사실 이것도 안 돼요. 이렇게 두고 단수 쳐서 나가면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 돌 안 잡혀요. 이 돌만 안 잡히면 이게 다 죽은 거니까 상관이 없는 건데 이거를 먼저 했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이라도 반성을 해야죠. 요거 죽이고 두면은 뭐 요런 거 하나 하고 이것도 하고 요 한 점 잡고 이러면은 한 5집 반 정도 불리하긴 해요. 좀 추격하기 힘들지만 그래도 요 흑돌 공격하는 거에 마지막 올인을 하는 거죠. 이도에마 공격으로 승부를 본다. 이렇게 하고 두면은 그래도 약간의라도 흑한테 승률이 좀 있지 않았을까. 근데 뭐 워낙 신진서 구단이 잘 두니까 진짜 승률이 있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두는 게 정수였습니다. 실전은 여기를 잇고 나니까 흑이 여기 입구자로 둬서 다 죽었어요. 이제 김범서 3단 마지막 여기를 끊는 거에 희망을 걸어보는데 원래는 이렇게 단수 치고 한 칸 뛰면은 이쪽이 사는 순간에 아무것도 안 됩니다. 요거 두고 그 다음에 빈상가 나올 때 젖혀서 이쪽을 갈수해버려요. 그래도 요 한 점은 상관이 없는 거고 이 돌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뭐 요런 거 두는 거죠. 이제 포위가 안 되니까. 그러면 여기 붙여서 나오면 살아가는 거고 이게 다 죽었으니까 집 차이는 한 40집 나겠죠. 흑이 뭐 이걸 다 잡았는데 뭐 엄청나게 이긴 거죠. 근데 실전은 한 칸 뛰었거든요. 이수는 요걸로도 확실히 이긴다라고 생각하고 신진서 구단이 좀 아까보다 변화가 좀 적은 걸 일부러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 관점에서 확실히 이기는 수를 찾은 거다 하고 둔 건데 뭐 신진서 구단 판단이 틀릴 리가 있겠습니까? 맞았죠. 이렇게 두고 이 장면에서 도저히 안 된다 그러고 김범서 3단이 돌을 걷었는데요. 여기서는 사실 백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오른쪽 젖히는 건데요. 이 넉점 포기하는 거죠. 둘 때 이렇게 두면 한 칸 뛸 거예요. 그럼 이렇게 둬서 이 돌이 우변에서 거의 살았습니다. 근데 이런 거 두고 여기 받을 때 이렇게 두면 여기 있고, 그리고 나서 여기 한 칸 뛰면 중앙의 세력이 엄청 좋고 이쪽도 좀 먹었고 넉점도 먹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진행은 흑이 한 15집 이겼어요. 15집. 너무 많은 차이입니다. 그러면 이게 김범서 3단 15집 지는 거로는 뭐 말이 안 되니까, 추격이 안 되니까 옥쇄를 해서 싸우면 어떠냐. 옥쇄를 해서 싸운다라는 건 여기를 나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해서 움직여서 싸워 나가는 건데, 사실 이렇게 둬도 되지만 흑은 지금 이걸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래쪽을 잡는 게 중요하잖아요. 늘면 돼요. 이쪽을 받는 건 이렇게 둬서 여기 둬도 막으면 수상전이 안 되죠. 이 단수 칠 때 이으면 이렇게 뒤로 쳐서 다 죽었으니까 얘만 잡으면 끝난 거니까. 그러면 그게 싫으면 5로 한번 이런 데 끼워서 받아주면 뭐 좀 수 좀 줄이려고. 근데 이때 한 칸 뛰는 게 있고요. 여기를 끊으면 그냥 밀어붙입니다. 요거 하고 이거 한 다음에 빠져도 막으면 그만이에요. 요게 세 수밖에 안 돼서 수상전이 안 돼요. 여기를 잇는 건 요렇게 두는 순간에 수상전이 안 되고요. 요돌이 위쪽에 4수짜리, 오른쪽에 5수하고 수상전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게 안 되면 여기서 이쪽을 밀고 따야죠. 이제 여기를 찝으면 어떡하냐. 근데 이건 단수 쳐서 잇는 게 돼 있다 그래도 세수 세수잖아요. 흑이 먼저 젖히면 다 잡힙니다. 중앙 이쪽은 그 백이 이거 나와봐야 여기 이어놓으면은 결국은 뭐 이런 거 둬도 이렇게 하면 4수잖아요. 이 백돌이 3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수상전은 안 돼요. 그럼 이건 다 잡혔다는 얘기고, 이건 뭐 한 50집 적게 쪽이 다 죽었는데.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 그래갖고 이제 돌을 걷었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을 상대로 중반까지는 진짜 잘 뒀는데 어느 타이밍에 참아야 되고 어느 때 기세로 싸워야 되는지 이런 거를 김범서 3단이 신진서 구단한테 아마 잘 배우지 않았나. 어쨌든 오늘 본인의 롤모델이라고 하는 신진서 구단하고 한번 둬봤으니까, 신진서 구단하고 한판 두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본선에 일단 올라가고 대진에서 어떻게 만나야 둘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신예 기사들이 신진서 구단하고 한번 둬본다라는 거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김범서 3단 영재대회 우승한 기념으로 자기의 덕후, 성공한 덕후, 성덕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한판 뒀으니까 이제 많은 깨달음을 얻고 더욱더 발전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